잡고 싶다. Oh, her eyes, her eyes make. 워머하게 like 만든다. Stars. 별들을 워머하게 만들까요? 입니다. Oh, her eyes. 아, 그녀의 눈. 그녀의 눈. 그녀의 눈은요. <laughs> 별이. 빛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대요. 이 브루노 마스가 다른 다른 남자 가수들보다도요, 조금 딕션이라 그러나 발음이 조금 정확한 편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녀의 머리 그녀의 머리 falls 완벽하게 떨어진다. 그녀의 노력 없이도 <laughs> 어떻게 하면 이런 표현을 쓰지? 그녀의 노력 없이도 머리가 엘라스틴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잘 슉, 이렇게 막잘 이렇게 막 오늘 제가 머리를 묶어서 보여드릴 순 없지만 아무튼 완벽하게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면서 떨어진다. 이 소리겠지? Beautiful. s so uh, so 그녀는 아름답다. 그리고 내가 맨날 그녀 한, 네. I tell her every day. 감사합니다. 내가 맨날 그녀한테 말한대. N -n -n you're so beautiful, baby. 여기는 believe고요. 네, 후후님. Yeah. 여기 believe. 감사합니다. 위에는 뭘까 용시에요. 대단하시네요 정말. 네, 칭찬하다. 여기는 칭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멘트부터 가지고 명사처럼 보이는데요. 명사처럼 보이는데요. 동사입니다. 칭찬하다. 네, 그리고 음 이거랑 헷갈리지 마세요. 발음은 거의 비슷한데 거의 똑같죠? 이거는 무슨 뜻이게요? 여기 이가 아니고 여기가 아이고요. 여기가 이거든요. 보충 보충하다라는 뜻입니다. 보충. 네 감사합니다. 무료? f 프리 free? Compliment? 보충 보충. 자, 네거아 들리시죠? 그렇죠? 알아 알아. 내가 그녀한테 칭찬을 할 때. 그녀는 나를 안 믿는데요. 아, 어, oh, you're beautiful. 이러면은, 개뻥 치시네. 뭐이러 <laughs> 이런 거죠. 그, l o 께서잘안 받아주네요. 안... <목소리> 여기는 워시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워시고요. 여기 잘안 들리시죠? 네. It's so 아, it's so 이거 지금 강조하려고 그냥 라인 맞추려고 한번더 나왔고요. It's so sad. 아, 너무 슬프다. To think. To think 생각하다니 뭐라고요? She d o n t see. What i see 그녀는 내가 보는 것을 봐요 안 봐요? 여기는 좀 무난하실 거예요. 네, 여기 every time she a s k 네, 여기 들으셨나요? 여기 a s k 나오고요. Do I... 룩오케 k 이 무슨 뜻이에요, 님들? 항상, 항상 매번, 그녀는요, 나한테, 여기 이거 있으면 좋겠죠? 이러면 더 완벽할 것 같아요? 아, ask. 다시, 도... 항상이니까요. 네, 항상이니까 과거 아니죠? <목소리> I say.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뭐라고 말할까? I face, that I would change, you're 내가 네 얼굴을 볼 때마다 there's not a thing that I would change. 내가 바-꿀-게-이징 아... 너 내가 바꿀만한 게 하나도 없대요 네 얼굴에 너무 퍼펙트 해가지고 왜냐하면 소녀야 <laughs> 자기야 You're amazing 너 진짜 완전 놀라워 네 얼굴 어떻게 그렇게 생길 수가 있어? Just the way you are 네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니, 네, 너의, 너의 존재, you are. 그러면 너의 존재, 그 방식, 그대로 그냥 있어. 그냥, 네가 있는 그대로 그 모습을 유지. And when you smile. 어흥님, one... oh, 감사합니다. 로이저님, 감사합니다. 네가 웃을 때, 더, 빌리니, whole world, whole world. 님들 이거 바로 하, 하, 에, R과 L을 좀 한번 더 빨리 굴려 주셔야 좀 완벽한 그 발음이 됩니다. 한국 사람들 그냥 world라고 하는데 world, world. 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world. 좀 천천히 하면 world. 그냥 world 아니고. 롯데월드 이런 거 아니고 월드 네 월드 한번 혀를 안에서 이렇게 꼬아주세요 한번 전이가 웃으면요 무슨 일이 벌어지냐 전체의 세상이 전체 세상이요 멈추고요 또 발음이 대박이세요 감사합니다 스테이 뭐예요 님들 스테이 아저 지금 이거 방송한지 3주정도 됐거든요? 이 단어 한 4번 나온거.. 네. 응시하다 응시하다 계속해서 이렇게 지그지 쳐다보는거죠 <laughs> 좀좀 멍때리면서 이렇게 계속 쳐다보는거 스테일 계단은 이거구요 이거구요 스테일 발음 똑같죠? 그죠? 전.. 전 세상이 멈추고 For a while, 조금 한참 동안, 한참 동안 멍 때리고 이렇게 쳐다보게. Girl, 뭘 어떻게 들었지 The girl 맞습니다. 희생이 들렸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거 Dan이라고 많이 읽거든요. 근데 백날 첫날 Dan이라고 외워봐요. 이게 되나 안되나 리스닝으로 댄이라고말안할거 아니에요 뭐 사람 이름도 아니고 디나이라는 걸 알아야 들리겠죠 어, 감사합니다 I could kiss them all day 어머 하루 종일 어 근데 저는 잘 보거든요 이 표현 조금 어콜드 한가 아닌가 좀 찾아보려면 구글하면 좋아요. 이 표현 쓸까 저 표현 쓸까 고를 때이 표현 저 표현 다 검색해봐요. 그러면 더 많이 쓴, 거, 그, 더 많이 나오는 검색 결과물이 있는데 그거를 좀 씁니다. 볼게요. 네. 여기 렛이구요. 그녀가 렛. 허락, 나를 허락한다면, I could kiss them, 하루 종일. 어, 이거를 할수 있다. 아, 정말. 눈살찌푸려지는 가사입니다. 집사님. 헤츠. 그녀는요. <laughs> 그녀는 싫어한대요. 그녀의 웃음소리를 싫어한대요. 보통 여자분들 다 그럴 걸요? 자기 웃음소리 별로 안 좋아할 걸요 싫어한대요. But I think it's so sexy 하다고. 넌난 네, 그게 너무 so beautiful. 그녀는 너무 아름다워요. And I see really her every day. If s h e let Nimde, Yogi, Wodra Kayung, Wodra y u n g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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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o l t n l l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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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l e l l tell, t e l tell, t e l e l l tell, tell, t e l e l l tell, t ask you to change 맞습니다 맞습니다 ask a to b 이거 구문이러 구문이여가지고 너한테 B 하도록 뭐하다? 뭐하다? 여기서 ask가 무슨 뜻일까요? 아닌데? 모, 물어보다? 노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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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요 네네 너한테 바꾸라고, 꾸라고, 요거 하지 않을 거야. 왜요? 이거 제목이 just the way you are 있잖아요. 그냥 너 있는 그대로, 너 있는 그 존재 그 자체로, 방식으로 있어라. 네. Ask A to B. 뭐 이런 거 되게 많죠. O형식 동사라고 하면서. 그 다음 갈게요. Searching 감사합니다 Searching Searching 이게 무슨 뜻이에요 님들 여기 한번 해석해 보세요 제가 해석하기 전에요 님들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If perfect is what you're searching for 만약 완벽한 것이 당신이 찾고 있는 거라면 아저이 아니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 도대체 네가 네가 searching for 찾고 있는 것, what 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 같은 게 없죠. 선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What은요, 보통 우리가 학창시절 배울 때 the thing 위치라고 배웁니다. the thing 대신아, the thing 위치라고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선행사고요. 이게 관계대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선행사를 이거 자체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뭐 명사 같은 껌떡지 선행사가 없습니다. 뭐 앞에는 의문사로 'what'일 때는 무엇인데요. 여기에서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관계 대명사입니다. 네가 찾고 있는 것이 만약에 완벽이라면 완벽이 네가 찾고 있는 거라면 just stay, just, just stay 이렇게 발음 안 했잖아요. 네 그냥 just stay, just stay. <laughs> 네 이거 제가 노리고 야심차게 빈칸을 뚫었습니다. 그냥, 그냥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어. 그그 그, 그 모습 그대로 가만히 있어. 네, 연음 돼가지고. 자. 받 so, a okay, you know 들으셨어요, 받 a 받 h 네, 감사합니다, 받 a 받 h 받 r 받 a 이 무슨 뜻이에요? 이네 스스로를 이렇게 귀찮게 하지마뭐 물어 보면서, if you look okay, 니가 아, 위에서 뭐라고 했죠? Do I look okay?라고 했죠? Do I look okay? 나나 나 괜찮게 보여? 나 얼굴 괜찮아? 왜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 그런 질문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마, 하지 말라고. There's not a thing. 한 가지도 없다. 한 가지도 that I would change. 내가 바꿀게. 한 가지도 없다. Curse girl. 던님 반가 반가. 반가 Amazing. 너 정말 amazing 해. Ella looks so amazing. 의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거요? 어떤 거? 너 진짜 얼굴, 얼굴, 뭐니 네 모습, 모습이든 뭐 인성이든 진짜 어메이징, 환상적이다, 짱이다, 그냥 짱, 짱, 짱 스마일, 거의 그냥 좀 야매지만 이 e 이어 발음을 좀 해보세요. When you smile 네가 웃을 때 그죠? 네가 웃을 때 The whole world The whole world 그 보세요 아, 네가 웃으면 네가 웃으면 진짜 전체 세상이 Stop! 멈추고 정주하면 전체 네 얼굴 빼고 전체가 멈추고 한, 한참 동안, for a while, 한, 한참 동안, stare. stare 한다는 거겠죠, stare. 예. Yeah. Yeah. 하고, 끝났습니다.